네, 안녕하세요. 트럭 일번지입니다. 아, 오늘 저희 차고지에 왔는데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일 톤 덤프 트럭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식에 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인데 실내 상태를 보시면은 연식에 비해서 저희가 생-, 정밀 세차까지는 안 했죠. 기본 세차를 끝낸 차량인데 어디 오염된 부위 없이 전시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. 어, 지금 이 사륜 구동까지 변환이 가능한 차량이고요. 지금 실주행거리 약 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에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예전에는 덤프를 피티오 방식으로 동력을 전달해서 하셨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이렇게 덤핑을 하실 수 있고, 저 센터 fascia 보시면 피티오 버튼을 다른 별도로 또 사용이 가능한 일 톤 덤프 트럭입니다. 하부를 보시면은 이 부분이 피티오이기 때문에 어, 농사약을 쓰시던가 아니면은 도심지에서 많은 분들이, 어, 개별적으로 사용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 가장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일 톤 같은 경우에는 덤핑이 가장 중요한데 저희가 이곳이 재점검에서 덤핑까지 장비 지원 완료한 차량이기 때문에 덤핑에는 문제 없는 부분입니다. 보통 현대보다 기아를 많이 찾으시는 이유가 덤핑 시 이게 이, 이쪽 부분이 많이 이제 파손이 되는 부위가 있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호캡이 있기 때문에 덤핑을 하시는데도 문제 없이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오늘 일 톤 덤프 트럭을 어, 소개시켜 드렸는데 덤프 말고도 다양한 연식이랑 키로수를 유지 중인 화물차랑 특수 장비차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은 트럭 일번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이상 트럭 일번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